시야를 밝게 하려고 농도를 좀 옅게 하고 싶은데 여기서 이제 다들 염려하는 게 농도를 옅게 하면 옅게 할수록 열차단 손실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거는 어떤 종류의 필름인지에 따라 달라요. 예전에 저희가 찍었을 때 말씀드렸던 크게 나누면 이제 반사, 비반사가 있는데, 물론 이제 반사 필름에도 이제 브이엘티에 영향이 없을 수가 없죠. 되게 단순하게 지나면 지날수록 열 차단이 더 잘 되는 건 사실인데, 체감으로 따진다고 하면 비반사 같은 경우는 옅은 필름 같은 경우 아이알 컷이 아무리 높다고 해도 체감상으로는 열을 느껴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비반사 같은 경우는 옅은 필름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그건 열을 반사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체감상 덜하다고 볼 수 있겠죠, 비반사보다는. 그래도 진한 게 밝은 것보다는 열 차단율이 좋다. 하지만 반사 필름은 엄청난 차이를 내진 않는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비반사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디토 아 그리고 나인티나인 농도와 상관없이 저희는 아이알 컷을 다 동일하게 맞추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 또한 아이알 차단율이 동일한 거지 체감상으로 했을 때는 어, 옅은 필름이 조금 더 뜨거울 수는 있어요.
들어오는 햇빛 때문에 좀 뜨거운 걸 수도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가시광선 같은 거.
네네.